안녕하세요. 또 어, 어느덧 벌써 한 주가 지났네요. 자, 오늘 하루도 좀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자, 다 저번 주에 이어서 수업 이어나갈게요. 저번 주에 일어나서 푸는 것까지 했는데 어, 앉아서 이 동작 풀어주는 동작을 하기 위해서 앉아서 일어난 것부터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저번 주에 이 동작은 했었어요. 그래도 어, 연결을 해야 되니까 어, 다시 할게요. 자, 황태방부터 칠게요. 자, 황태방 해서 자, 손은 펴고 황태방에 쳤어요. 그 다음에 장단으로 칠 때는 하나, 둘에 치고 셋, 넷까지 이렇게 일어났어요. 완전히 허리를 펴지 말고 약간 눌려진 상태죠. 다음에 왼발로 오른발 걸고 부채 손이 올라가면서 돌려서 하나, 오른쪽으로 돌아요. 둘, 셋, 넷, 넷 해서 풀었어요. 다음 오른발 옆으로 밀면서 하나, 아, 둘, 셋, 넷, 넷. 다시 한번 왼, 왼발 다시 밀고 하나, 아, 둘, 셋, 셋 눌려서 넷, 넷. 다음은 세전으로, 방금은 중전으로 했죠. 이젠 세전으로 좀 빨리 하는 거예요. 자, 하나, 아, 둘, 셋, 넷. 오른발 들어가면서 하나, 왼손 올라갔죠. 둘, 오른손 올라갔죠. 셋 하고 왼손이 받쳐줘요. 오른손 부채를. 넷, 넷. 해서 풀어준 거 앞으로 가면서 셋, 넷으로 풀어주시면 돼요. 다음은 오른쪽으로 돌아볼게요. 이거 풀어준 다음에 오른쪽 세트가 있거든요. 오른발, 왼발, 뒤에를 보면서 오른발 뒤꿈치 눌려서 풀어줘요. 셋 하고 왼손 풀어서 넷. 다음은 왼쪽 세트 하는데 왼쪽은 돌지 않고 왼발 눌려서 하나 하고 부채도 둘에 펴줘요. 올라가면서 둘, 한 다음에 셋, 넷은 오른발 가요. 셋, 엔, 넷, 에.
다음은 발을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자, 오른발 뒤꿈치로 그냥 눌려드릴게요. 앞전으로 당기는 방법도 있는데 오늘은 뒤꿈치 방법으로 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른발 뒤꿈치로 가면서 이게 원으로 돌면서 내장단을 할 건데 이걸 원으로 도는 걸 연풍대라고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오른발 뒤꿈치 할 때는 어, 부채 시선이 부채 쪽으로 가는 거예요. 오른발, 오른발 부채 쪽, 왼발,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눌려서 후루룩, 오른발 왼발, 오른발하고 왼발을 붙여서 호흡을 한번 떠줘요. 다음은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다시 부채 내려오고 한 번 더 해야 되겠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그 다음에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눌리면서 부채는 내려와요. 내려온 상태에서 그 다음 동작에는 내려왔잖아요. 그럼 오른발을 앞으로 내밀면서 부채를 풀어주는 거예요. 오른발 찍으면서 하나 하고 사선으로 올라가면서 오른쪽으로 돌아요. 둘, 셋, 넷, 셋, 양손이 내려와서 옆으로. 다음은 옆으로 한 다음에 양손 옆구리라 그러죠. 자, 들어서 팔목 먼저 들지 말고, 자, 하나, 아, 둘이 앞으로 내보내세요. 부채랑 손은 양손, 왼손하고 둘, 셋은 눌림을 한번 해주고 부채 쳐서 오른쪽으로 사, 어, 사선으로 쳐서 위로 올라갈게요. 셋, 넷, 넷. 다음은 오른발 쪽에서 오른발 쪽으로 중심 이동, 뒤꿈치로 해서 하나 하고 부채도 돌리고 왼발 셋, 넷에 또 돌리고 다음은 오른발로 오른쪽으로 돌면서 따다다, 항상 뒤꿈치 따다다 그랬죠? 오른발, 왼발 눌려서 돌고 다음은 왼발, 오른발, 왼발 눌려서 도는데 이 왼발 세트 했을 때는 오른쪽 부채를 팔로 쭉 붙여서 세우세요. 이렇게. 네, 그러면 다시 한번 앉아서 일어난 것부터 다 설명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둘, 셋, 넷, 오른발 밀고 하나, 아, 둘, 둘, 셋, 앤, 네, 에. 또 한 번 더 밀어서 하나, 아, 둘, 둘, 셋, 앤, 네, 에. 다음은 세전으로 움직이는데 어, 뒷손을 이제 접지 않고 한 손씩 펴주는 거야. 자, 하나, 아, 펴서 둘, 셋, 넷, 네, 에. 하나, 둘 했죠. 셋, 넷에서 오른발로 먼저 가면서 풀어줘요. 오른발, 왼발 가서 풀어줘요. 자, 다음은 오른쪽 세트로 돌 건데 뒤꿈치부터 항상 풀어줄게요. 오른발, 오른쪽으로. 오른발, 왼발 눌려서 돌고 왼발 세트. 왼발 하나, 둘에 핀다 그랬어요. 부채 둘, 셋, 넷은 오른발, 왼발, 오른발까지 왔어요. 다음 오른발로 가는데 오른발 뒤꿈치로 가는데 시선이 부채 쪽으로 따라가는 거예요. 자, 치마 한쪽 잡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up 한번 해주고 부채 돌려서 왼발하고 위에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부채 내리고 다시 한번 더 해야죠. 똑같은 동작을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올렸어요. 다시 한번 돌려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하고 내리고 다음은 오른발 앞을 뒤꿈치 앞으로 찍으면서 부채하고 왼손도 치마를 풀고 같이 풀어주는 거예요. 하나 앞으로 밀어서 사선 올라가면서 돌게요. 둘, 셋, 넷, 넷은 양손 풀어서 옆으로 내려갔어요. 다음은 양손이 앞으로 내려갈 거예요. 앞으로 나갈 거예요. 이 동작을 장단으로 해볼게요. 자, 하나, 아, 둘 앞으로 밀었어. 제 양손 똑같이 내려 약간 밑에 허벅지를 약간 건드려주면서 셋, 앤, 넷 올렸어요. 다음은 중심 이동은 오른발 뒤꿈치 쪽으로 먼저 오른쪽으로 먼저 해볼게요. 부채하고 손도 각자 방향이 다르죠. 부채 든 손은 손바닥이 밖으로 가고 있어요. 자, 왼손은 팔 뚜껑이라고 설명해야 빨리 알아듣겠죠. 자, 이렇게 뚜껑으로 됐어요. 그래서 같이 돌리는 거예요. 반대로, 반대로. 자, 오른발 하면서 자, 오른발 하나 하고 쿵 하면서 눌려주고 다시 왼발로 하나, 아, 쿵 하고 눌려주고 다음에 오른발 뒤꿈치부터 오른쪽으로 눌려. 오른발은 앞에 보고 왼발은 옆에 보고 다시 오른발 뒤에 보면서 눌려서 돌아요. 반대로 또 왼발도 왼발 앞에 보고 오른발 옆에 보고 왼발 뒤에 보서 돌면서 이때는 부채를 돌면서 팔목 길게 이렇게 손끝이 저 끝으로 보이게 길게 붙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거 지금 이 동작에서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여기서 내렸어요. 하나, 아, 둘, 이어서 셋, 넷, 넷. 오른발 쿵, 왼발 쿵, 오른발 앞에, 왼발 옆에, 오른발 눌려서 돌고 반대로 왼발, 왼발 앞에, 오른발 옆에, 왼발 눌려서 돌면서 부채를 사선으로 붙여주고. 자, 그러면 어, 어, 동작을 끊지 않고 어, 박자를 쉬면서 앉아서 일어나는 데까지, 여기까지, 이 부분까지 제가 장단을 계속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번에는 이제 손 어, 접지 말고 하나, 한 손만 접어요. 머리 사이 하고, 둘, 셋, 넷에 머리 사이 하고, 하나, 둘, 우에 받쳐서 셋, 넷을 풀어주는 거예요. 오른발 셋, 넷. 오른발 따다다 오른발 왼발 눌려서 셋, 에 돌고. 자, 왼발은 하나, 둘에 붙여 피는 거예요. 하나, 아, 둘, 우에 피고 셋, 넷, 넷 왔어요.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내려치고 오른발 내려치고 왼발, 오른발, 왼발. 다시 한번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내려치고 오른발 내려치고 왼발, 오른발, 왼발. 다음은 앞으로 오른발 보면서 풀어드릴게요. 하나, 아, 둘, 셋, 넷, 에. 하나, 아, 둘, 셋, 넷. 하나, 아, 둘, 셋, 넷. 하나, 아, 둘, 눌려서 돌고 왼발, 오른발 눌려서 돌고.
네. 어, 이 동작을 일 번, 이 번, 삼 번을 끊어서 해드렸는데 지금 박자로 연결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연결해드렸으니까 또 연결, 계속 연결하다 보면 빨리 못 따라 할 수도 있으니까 동작을 끊어서 하는 동작 먼저 외우시고 그걸 보고 먼저 외우시고 다음은 이렇게 동작을 이어주는 동작을 나중에 이렇게 이어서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앉아서 하는 걸 다시 한번 연결해 드릴게요. 어, 이번에는 음악을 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성주야 성주로구나 성주는 어디매요 경상도 안동 땅에 최고를 소시받아 봉동산에 던졌더니만은 그 소리 점점 자라나서 당장목이 되었구나 도르기분이 되었네. 남락장송입장 떨어졌구나 대관령으로 설설이 날이어서.
에라 만수 에라 대신이야 돌고 돌고 돌아봅시다. 돌지 못하여 이대 성주는 와가 성주, 서백 성주는 초가 성주, 한태간의 동대 성주, 존전 성주, 인연 성주, 술길고 상원 성주, 서른일곱 사년 성주, 마지막 성주는 식구들과 되로다. 대가정주 서서리 나이 고서. 낙양성 신길허에 똑고나지 않다던 호검이던 여친던 절대 가인이.
네, 어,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하고요. 어, 회원님들 그래도 어, 영상을 보시고 열심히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주까지 건강하시고요. 건강 잘 챙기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